제18호 태풍 미탁의 영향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개천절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도 태풍 정보에 귀를 기울이셔야겠는데요. 새벽 6시를 기준으로 누적 강수량을 살펴보면 경북 울진에 555.4mm, 경북 영덕에는 382.5mm의 많은 비가 내렸고요. 또 해안과 도서 지역을 중심으로는 초속 30m 이상의 강풍이 불고 있습니다. 피해가 우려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오늘 태풍의 영향에서 벗어날 때까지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3일 7시를 기준으로 제18호 태풍 미탁의 영향으로 전국 곳곳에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강원 영동지방에는 시간당 40mm 이상의 매우 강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밤사이 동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많은 비가 내린 가운데 오늘 내리는 강한 비바람이 더해지면서 추가 피해가 발생할 수 있겠는데요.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3일 오전 7시를 기준으로 태풍 미탁은 내륙을 벗어났는데요. 소형급 태풍으로 중심기압 992헥토파스칼, 중심 부근 최대 풍속이 초속 18m로 대구 북동쪽 약 160km 부근 해상을 통과했고요. 점차 동해상으로 이동하면서 오늘 밤에는 온대 저기압으로 변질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한편 강원 영동지방에는 강한 비바람이 몰아치면서 태풍 경보가 발효 중입니다. 그 밖의 지역에서는 빗줄기가 점차 약해지겠지만 해안과 도서 지역을 중심으로는 바람이 강하게 불고 있는데요. 계속해서 최신 기상 정보를 참고하시면서 각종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함께 살펴보시죠. 오늘 우리나라는 제18호 태풍 미탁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벗어나겠습니다. 전국이 흐리고 곳곳에 비가 내리다가 낮부터 점차 그치기 시작해서 저녁에는 대부분 잦아들겠습니다. 오늘 저녁까지 강원 영동지방과 울릉도 독도에는 50에서 100mm, 많은 곳은 150mm 이상의 비가 오겠고 강원 영서와 경북, 충북과 제주도에는 5에서 30mm, 그 밖의 지역에는 5mm 내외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오늘까지 해안과 도서 지역을 중심으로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겠고 그 밖의 지역에서도 바람이 강하게 불겠는데요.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전해상에서도 흐리고 비가 내리다가 낮부터 점차 그치겠습니다. 다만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물결이 매우 높게 일겠는데요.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3에서 7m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태풍이 통과하는 동해상에는 매우 높은 물결이 일겠는데요. 선박들은 안전한 곳으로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태풍 미탁의 영향에서 벗어난 뒤 당분간 대체로 구름이 많은 날씨가 이어지겠는데요. 동풍의 영향으로 강원 영동지방에는 내일 밤부터 다시 비 소식이 있고요. 토요일에는 강원도와 경북, 경기 동부 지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일요일에는 아침 기온이 10도 내외로 뚝 떨어지면서 서늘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오늘은 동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매우 많은 비가 내리겠는데요. 태풍의 영향에서 완전히 벗어날 때까지 각종 안전사고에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